차량 내부를 청소할 때는 정말 주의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칫 잘못하면 차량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이 자동차 내부 청소제는 한국과학기술원과 독일 생물학자들이 공동으로 개발한 제품입니다. 단 삼 초 만에 완벽하게 찌든 때와 흠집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매년 수십만 원의 자동차 유지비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나노 마이크로 침투 기술을 적용하여 사용이 간편하고 뿌리고 닦기만 하면 됩니다. 핸들에 묻은 손땀, 좌석에 묻은 커피 얼룩, 문짝에 남은 신발 자국까지도 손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끈적한 기름 얼룩이나 맥주 얼룩도 빠르게 분해되어 잔여물이 남지 않습니다. 비타민 E와 밀랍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갈라짐 방지, 자외선 산화 방지, 색바램을 지연시켜주며 청소와 동시에 방청막을 형성합니다. 한국 케이씨 인증을 받았으며 포름알데히드나 벤젠 같은 유해 물질이 포함되어 있지 않고 한국기술표준원 케이에이티에스 안전시험 기준도 통과하여 임산부와 아기가 있는 가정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브랜드 반값 할인 프로모션의 마지막 날이며 내일부터 가격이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첫 백 명에게는 평생 품질 보증이 제공되며 만족하지 않으실 경우 전액 환불 가능합니다. 기회를 잡으세요. 놓치지 마세요.